스윙 파울. 예찬아 만루야. 크게 한번 외쳐줘 만루라고. 자, 원 스트라이크. 됐어 됐어. 볼. 예찬아 옆에 있는 볼도 던져드려.
아니야, 아니야, 시우야. 피칭이라 피칭이라고 생각해. 피칭 피칭한다고 연습했처럼 피칭한다고 생각해.
편안하게. 자, 무사의 주자 만루. 그렇습니다. 일 루 쪽, 일 루 쪽. 파울. 파울.
뭐야?
네? 투볼 아니 뭐지? 볼카운트 뭐지? 아 뭐야?
너 볼카운트 생각하라고 했지.
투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원볼. 오, 볼 빠지고요. 홈, 홈. 네. 자, 투 투. 손에서 볼이 빠졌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잘 맞았습니다. 수비를 전혀, 외야 수비를 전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주자 일 소. 자, 삼 루타. 싹쓸이 삼 루타. 자, 외야 수비. 자, 주자 삼 루.
이거 이거? 오케이.
쳤습니다. 아웃. 잘했습니다. 자, 유격수 땅볼. 원아웃.
아, 여기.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들어.
자, 자신있게.
아, 이거.
자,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볼.
에. 여기. 오케이.
스트라이크.
맞으면 좋고 안 맞으면 안 좋고.
투 스트라이크 원볼.
뚝 떨어지게 가자, 뚝 떨어지게.
자, 투 스트라이크 원볼. 머리 잘 쓰고.
오케이.
쳤습니다. 삼 루 유격수. 세이프. 자, 유격수 실책. 주자 일 루. 땅볼 잘 유도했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예찬이야.
자, 이제 돌아가면서 포지션을 연습하고 있다 보니까
예찬이랑 왜 포수했어? 어, 빨리 봐, 빨리 봐.
자, 우리 아이들 급하지 않게 천천히 집중해서. 자, 걸렸습니다. 아웃. 자, 견제로 잡아내는 투아웃. 자, 투아웃까지 잡았습니다. 주자 없습니다.
좋아.
자, 이렇게 이렇게 서로 도와가면서 아웃카운트 잡아가면 됩니다. 자, 태윤이의 마음을 덜어주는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진짜 시원하다. 가운데서 구경하고 있고.
아, 이거 해보자. 오케이.
오, 볼이 빠졌습니다.
한 개 더 가보자.
천천히. 자, 원 스트라이크 원볼.
오케이. 오케이.
스트라이크. 잘 들어온다. 커브. 커브.
살아 이제 비슷하면.
자, 아주 좋은 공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스윙! 자, 일 루 아웃! 쓰리 아웃. 자, 쓰리 아웃. 자, 이제 경기 마쳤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 너무 다들 수고 많았습니다. 두 팀.
여기 이렇게 오는 거는 땅바닥에 오는 거는 어때요?
자, 마지막 인사까지.
차력 경례! 차력 경례!